네, 안녕하십니까. 수익을 향한 첫걸음 행복투자입니다. 비텐트는 전 영상에서 반등이 나온다면 이만 백 원까지 반등 흐름이 나올 수가 있고 이 저항대에서 조정 흐름이 나올 수가 있다 라고 설명을 드렸는데 전일 이만 백 원 부분까지 반등 후 돌파하지 못하고 금일 조정 흐름이 나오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저항대에 맞고 조정이 나오는 흐름은 제가 분석해 드린 부분이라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아직 비텐트는 제가 전 영상에서 이슈체크에서 말씀드렸던 엔에프티와 비트코인 가세 일 년 유예에 대한 이슈가 나오지 않아 저항대 돌파보다는 조정 흐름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듯 하고요. 그리고 금일은 비트코인 조정이 좀 나왔기 때문에 비트코인 관련주들의 조정 흐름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듯 합니다. 따라서 금일 영상에서 이슈 체크를 좀 간단히 하고 차트 분석을 통해 조정이 나온다면 어디까지 나올 수 있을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밑에 보시면 저희가 지속적으로 단타 급등주 추천해 드렸는데 비텐트 분석 영상에서 저희가 한컴 엠디에스 이 종목을 추천해 드린 적이 있는데 금일 딱 말씀드렸던 급반등 흐름 약 이십칠 퍼센트 정도 반등 흐름이 나오면서 저희는 이십팔 퍼센트 정도 수익권, 이 수익권이 나왔습니다. 밑에 번호로 성함 남겨주신 모든 분들 수익 축하드립니다. 이 한컴 엠디에스는 저희가 오 일 전, 육 일 전에 추천드렸던 영상이고요. 이 종목 보시고 그리고 저희가 영상 안에서도 이 한컴 엠디에스를 추천해드렸는데 밑에 번호로 성함 남겨주신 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오늘 영상에서 후속주로 전기차 충전소 관련하여 칠십 퍼센트 이상 급등한 종목이 재차 급등하기 전 움직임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재차 급등 전 매수할 수 있는 종목, 이 종목도 공개해드리고 있으니 영상 끝까지 확인해 주세요. 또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며 더욱더 질 좋은 정보와 급등할 수 있는 정보들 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 예, 뉴스를 보면서 이슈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비텐트 주가 하락 삼 분기 영업이익 알아보니라는 타이틀의 기사를 들고 왔고요. 이거는 십일월 십육일 오늘 날짜의 기사입니다. 그래서 밑에 내용을 읽어보면 이 부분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텐트가 흑자 전환에 성공한 삼 분기 영업실적을 공개했는데도 주가는 하락세를 보이고 있다. 삼 분기 매출액은 삼십이억 원, 전년 대비해서 십일 점 사 퍼센트 올랐고요. 영업이익은 육억 원, 흑자 전환, 그리고 순이익은 사백이십삼억 원, 사백삼십오 퍼센트를 기록했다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비텐트가 최대 주주로 있는 빗썸코리아의 올해 삼 분기 누적 매출액은 칠천오백삼십구억 원, 그리고 당기순이익이 칠천육백팔십사억 원을 기록했다라고 공시를 했고, 이는 각각 전년 동기 대비 사백사 퍼센트, 팔백십팔 퍼센트 늘어났다라는 내용입니다. 지금 십일월 장세 자체가 비트코인이랑 엔에프티, 그리고 뭐 메타버스, 뭐 다른 뭐 원전이나 뭐 남북경협주들도 있겠지만 주력 테마는 일단 엔에프티, 그리고 메타버스, 이제 비트코인, 이렇게 이제 십일월 장에는 강세가 나오고 있는데, 이제 비트코인 장세에서 비텐트도 삼 분기 영업이익이 좋다, 뭐 삼 분기 재무제표가 좋게 나왔고, 그리고 최대 주주로 있는 빗썸코리아에서도 이렇게 좋은 실적을 냈기 때문에 재무에 대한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 뭐 실적 때문에 올라간다 뭐 이런 것보다는 지분의 재평가 때문에 이게 부각이 된다면 충분히 한 번 더 뭐 상승 흐름은 나올 수가 있는데, 그것보다는 제가 뭐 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이게 중요합니다. 비텐트는 빗썸과 함께 초록빛 미디어의 투자를 통해 엔에프티와 메타버스 사업을 박차, 이 내용이 중요한데, 왜냐하면 엔에프티, 메타버스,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십일월 달 강세 테마주들은 엔에프티랑 메타버스 그리고 비트코인, 이렇게 세 가지가 지금 비텐트는 분류가 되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반등 흐름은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지금은 조금 이제 약세를 보였기 때문에 어 이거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못 올라가면 어떡하죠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원래 주가는 한번 조정 흐름이 나왔다가 반등 흐름이 강하게 나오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제가 전 영상에서도 이슈체크 한번 말씀드렸는데 간단히 한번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특징주 비텐트 장중 십육 퍼센트 상승, 가상화폐 과세 유예 기대감이라는 타이틀의 기사이고요. 이거는 전 영상에서도 자세히 분석을 해드렸으니까 이 부분은 좀 간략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부분 조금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의 홍남기 경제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과 정부를 겨냥해 가상화폐 과세 유예를 압박하고 나섰다라는 내용인데, 이거는 이제 이재명 대선 후보가 비트코인 과세 유예, 즉 이제 가상화폐에 대해서 과세 유예 일 년 이거를 이제 발언을 하면서 대선 정책에서 이공삼공 표를 잡기 위해서는 비트코인 과세 유예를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윤석열 대선 후보조차도 이공삼공 표를 위해서 비트코인 과세 일 년 유예 이거에 대한 정책을 입장하는 분위기입니다. 그렇게 된다면 이제 두 명의 대선 후보가 이 비트코인 과세 일 년 유예에 대해서 찬성하는 입장이 비슷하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어느 정도 정부에서도 압박을 받을 수밖에 없고, 이게 통과되냐 못 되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게 지속적으로 이야기가 나오면 이 기대감으로 충분히 주가는 급반등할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공삼공들의 표를 잡기 위해서는 이 과세 일 년 유예를 통과시켜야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기대감은 더욱더 커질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뉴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텐트, 빗썸과 초록빛 미디어의 전략적 투자, 엔에프티 메타버스 사업 본격화라는 내용이고요. 밑에 내용을 간단히 읽어보면, 자, 이 부분 조금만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텐트는 초록빛 미디어 유상증자에 참여해 오십억 원을 투자를 하고 백칠십팔만 주 정도를 취득한다라고 밝혔고, 그리고 여기서 이제 뭐 롯데홈쇼핑, 빗썸, 뭐 버킷스튜디오, 와이지, 위메이드, 뭐 초록빛 미디어 등등으로 해가지고 총 천백억의 대규모 전략적 제휴로 연합관계를 형성한다. 이거는 국내 유일 엔에프티 메타버스 티에프팀이 탄생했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렇다면 이 엔에프티랑 메타버스, 이게 또 비텐트도 같이 연관이 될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과세 일 년 유예랑 엔에프티 메타버스 이 관련으로 해가지고 이슈가 부각이 된다면 충분히 반등 흐름은 나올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비텐트는 아직 호재거리가 좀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반등 흐름은 나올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제가 조정이 좀 나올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조정이 나온다면 어디까지 나올 수 있을지 차트를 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텐트 차트를 보기 전에 저번 주도 우리 회원님들에게 수익 챙겨 드렸는데 수익 인증도 보내주셔서 잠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십일월 십이일 오늘 날짜의 수익 인증이고요. 저희가 십일월 삼일 날짜에 코세스 매수가 만 이천구백오십 원 이하로 메타버스 관련주를 해가지고 이렇게 매수 신호 드렸고요. 그리고 금일 최근에 시세도 좀 나와주면서 금일 십일월 십이일 금요일 날에 매도 신호 드리면서 수익률 십사 퍼센트 이상 수익 챙겨 드렸습니다. 수익 인증에서 보시면 코세스 이제 평균가 그리고 수익률을 보시면 십사 퍼센트 정도로 손익금액은 삼십사만 원 정도 오늘 하루 만에 챙겨 가셨습니다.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도 십사 퍼센트 정도 수익 챙겨 가시면서 오늘 하루 만에 육십구만 원 이렇게 수익 챙겨 가셨습니다. 그리고 십일월 십이일 오늘 또 이제 후성이라는 종목을 저희가 수익 실현해 드렸는데 십일월 십일일 목요일 날에 전일 날짜에 매수를 드렸고 이렇게 매수가 신호 드리면서 투자 포인트까지 다 설명드렸습니다. 그리고 금일 시세가 나와주면서 십일월 십이일 금요일 오늘 날짜로 후성 약 육 퍼센트 이상 수익 실현해 드렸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후성 약 육 퍼센트 정도 수익 챙겨 가시면서 이분도 후성으로도 삼십만 원 이렇게 수익 챙겨 가셨습니다. 단 하루 만에 후성과 코세스 이렇게 수익 챙겨 가시면서 이분은 육십오만 원, 이분도 코세스로 육십구만 원 이렇게 수익 챙겨 가셨습니다. 회원님들 비싼 일 년 입회비 냈는데 제대로 된 수익 못 챙겨 가셨죠? 그래서 행복투자는 한 달 한 달 수익 확인하시면서 월 결제로 이용하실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저희 행복투자에서는 단타단기 일 개월 십오만 원으로만 진행이 되고 하루 오천 원만 나한테 투자한다는 생각을 하시면 방금 이렇게 수익 인증에서 보셨듯이 삼십사만 원, 그리고 삼십이만 원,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 육십구만 원 이렇게 꾸준히 수익 챙겨 가실 수가 있습니다. 행복투자는 수익에 자신이 있기 때문에 한 달 한 달 회원님들 수익 확인하시면서 서비스 이용하실 수 있도록 준비를 했고요. 비싼 일 년 입회비 내시고 제대로 된 수익 못 챙겨 가시지 마시고 한 달 한 달 이렇게 수익 확인하시면서 서비스 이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서비스 이용 문의는 밑에 번호로 성함만 남겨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비텐트 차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텐트는 제가 전 영상에서 주봉으로 볼 때 이 부분 이만 백 원 부분까지는 반등 흐름이 나올 텐데 이 부분에서는 어떤 이슈가 나오면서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와야지 이 부분을 돌파할 수가 있다라고 분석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저항대 이만 백 원 저항대를 돌파하지 못하더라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라고도 설명을 드렸고요. 만약에 이 부분을 돌파 후에, 그러니까 이만 백 원을 돌파 후에 이만 백 원 위에서 주가가 안착을 했다면 이만 이천사백 원까지는 무난히 반등 흐름이 나올 수가 있고, 이슈 체크에서 말씀드렸던 호재 이슈가 부각이 된다면 이만 칠천 원 부분까지는 시세가 나올 수가 있다 라고도 설명드렸습니다. 그리고 비텐트는 말씀드렸던 이만 백 원 부분에서 저항대를 돌파하지 못하고 이 저항대에서 조정이 나오면서 마감을 하였습니다. 금일은 비트코인 조정이 나와서 관련주들의 조정이 나왔지만 이 조정 흐름이 나왔다고 해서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만약 여기서 한 번 더 조정이 나온다면 만 칠천이백 원 이 부분까지는 조정 흐름이 한번 나올 수는 있는데, 어, 이 부분에서는 이 종가가 지지를 한다면 충분히 추가적인 반등 흐름은 나올 수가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반등 흐름이 나올 때 말씀드렸던 이슈들이 부각이 된다면 급반등 흐름이 나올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십일월 달은 아직까지 엔에프티와 메타버스 그리고 비트코인 관련주 장세이기 때문에 상승 흐름은 지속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주가는 원래 조정은 조금 지루하게 좀 길게 나오지만 반등 때는 짧게 급등이 나옵니다. 그래서 비텐트도 충분히 반등 흐름이 나온다면 이렇게 좀 조정 흐름이 나오다가 반등 흐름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좀 차분히 인내하시면서 기다리면 좋은 결과 있을 것 같습니다. 비텐트는 제가 지속적으로 움직임 체크하면서 분석 영상 업로드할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 깜빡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한컴 엠디에스를 제가 추천드렸는데 한컴 엠디에스 이제 주가를 보시면 제가 이 부분에서 아마 추천을 드렸을 겁니다. 그리고 이 상승 후에 지속적인 박스권이 나오다가 금일 메타버스 기업인 유니티와 이제 협업 관계가 이슈화되면서 이 한컴 엠디에스도 이제 금일 여기 최고가를 보시면 이십육 퍼센트 정도 급반등 흐름이 나오면서 저희는 이십팔 퍼센트 이렇게 수익 다들 챙겨드렸습니다. 밑에 번호로 성함 남겨주신 모든 분들 수익 축하드립니다. 또한 저희가 전기차 충전소 관련으로 예전 칠십 퍼센트 이상 급등한 종목이 최근 전기차 충전소 이야기가 나오면서 재차 급등이 나오려는 움직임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에 곧 급등이 나올 수가 있다라고 보여짐으로 급등전 매수할 수 있는 종목 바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종목은 이 부분에서 이제 전기차 충전소로 분류가 되면서 급반등이 나왔습니다. 단기간에 칠십 퍼센트 이상 반등 흐름이 나온 종목이고요. 그리고 이 부분부터 조정 흐름을 받다가 이 부분에서는 이제 콜드체인이랑 이제 다시 전기차 관련 충전소로 재차 부각을 받으면서 여기서 추가적인 급등이 나와줬습니다. 그 이후에는 주가가 이제 조정을 받다가 최근에는 다시 이제 상승 흐름을 만들려는 이제 이동평균선들의 정배열 초기 단계이므로 이 부분에서는 한번 주가가 급등이 나올 수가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최근에는 이제 전기차 충전 이야기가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고, 우리나라가 전 세계적으로 전기차 구매율이 칠 위에 올랐기 때문에 이 전기차 관련 충전소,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재차 부각이 되면서 급반등 흐름이 나올 수가 있다라고 좀 보여집니다. 반등 시에는 천칠백삼십 원까지는 무난히 반등 흐름이 나올 것으로 보여지고, 이 부분에서 돌파가 나온다면 천구백 원, 즉 최고점까지는 충분히 흐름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최소 수익률 자체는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은 열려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수익 구간도 괜찮게 열려있기 때문에 급등하기 전 매수할 수 있는 종목 놓치지 마시고요. 밑에 번호로 성함만 남겨주시면 이 종목뿐만 아니라 단타 급등주 체험도 가능하시니 밑에 번호로 성함만 남겨주시면 단타 급등주 체험 가능하십니다.